할렐루야! 좁은 길을 걸어가는 순례자 여러분, 오늘도 좁은길교회 예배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양 올려드리심으로 하나님께 주일 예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례랑 주의 나라 두 곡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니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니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라. 높은 산들이 낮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해지고 골짜기가 메워지는 새로운 하늘과 땅이 우리 가운데 소망으로 자리 잡아 꿈을 꾸게 불합리한 현실 속에서 주의 사랑을 외치네. 주의 나라 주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리 우리 통해 주가 일하시네. 주의 나라 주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리 우리 통해 주가 일하시네. 높은 산들이 높은 산들이 낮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해지고 골짜기가 메워지는 새로운 하늘과 땅이 우리 가운데 소망으로 자리 잡아 꿈을 꾸네. 불합리한 현실 속에서 주의 사랑을 외치네. 주의 나라 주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리 우리 통해 주가 일하시네. 주의 나라 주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리 우리 통해 주가 일하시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모두 예배하는 자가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고 싶습니다. 주여, 이곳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주님 앞에 섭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예배하지 못하는 모든 감정과 환경들 다 십자가에 내려놓으니 주여, 이 시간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의 예배 가운데 좌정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예배드리는 지체들이 어디에서 언제 예배드린지 간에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게 하셔서 동일한 성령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 주님 앞에 우리가 설 때 혹시라도 한 주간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한 부분들이 있다면 이 시간 주님께서 용서하여 주심을 믿고 주님 앞에 진실하게 정직하게 반응하며 나가길 소망하오니 우리의 모든 회개를 기쁘게 받으시는 주님께 우리의 암담한 현실과 은밀한 죄악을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받으시고 선으로 변화시켜 주시고 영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찬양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내게 그러하셨듯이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실 이 명령으로 쓰여진 딱딱한 형식이지만 그 내용은 참으로 따스한 봄날의 햇살 같은 말씀입니다. 본문의 성경 말씀은 세 가지 명령의 형태를 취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명령을 하고 있는지, 또 그 명령은 무엇인지, 어떻게 따라야 하는 것인지 함께 묵상하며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원동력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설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명령은 십이 절에 등장하는 명령입니다. 명, 어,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옷 입으라 라고 돼 있죠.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역시 십이 절에 등장하는데요. 십이 절의 첫 문장은 그러므로입니다. 그러므로. 이 그러므로라는 단어는 당위성에 대한 이야기예요. 앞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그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가 계속해서 골로새서를 묵상해 온 어, 맥락에 의하면 새 사람의 삶을 살 수 있게 된 사람들의 모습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우리가 새 사람이 된 자라면 이 말이에요. 새 사람이 된 자라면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옷 입으라 라는 말이에요. 자, 이 그러면 그러므로라는 단어에서 세 가지 이유를 우리가 또 발생, 어, 발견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이 택하사라는 단어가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옛사람의 지옥행에서 새 사람의 천국행을 택해 주신 까닭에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을 첫 번째로 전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옛사람으로 종교생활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자기 의에 갇혀있기 때문에 그 끝이 지옥행위로 갈 수밖에 없지만, 새 사람은 하나님과 연합해서 하나님이 주인 되신 삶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해라. 그렇게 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을 말해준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새 사람으로 택함 받은 존재는 거룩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입니다. 자, 택하사가 일 번이었죠. 그리고 거룩하고가 두 번째입니다. 이 거룩하고라는 단어가 유지, 유지의 의미를 띠고 있어요. 거룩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새 사람은 어떻게 해요? 어떻게 말입니까? 그게 로마서 전체 주제죠. 새 사람이 어떻게 거룩을 유지하는가? 거룩은 무엇입니까? 구별되었다라는 단어죠. 분리되었다라는 단어입니다. 새 사람으로 택함 받은 존재는 더 이상 세상의 가치관대로 살아가지 않는다. 새 사람으로 택함 받은 존재는 더 이상 옛사람의 방식으로 신앙생활 하지 않는다가 거룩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거룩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나의 그 더럽고 추악한 옛사람이 십자가에서 이미 다 처리됐다라는 걸 깨달았기 때문에 거룩을 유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새 사람에게도 반드시 약점은 있습니다. 왜? 연약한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죄의 유혹은 언제나 옛사람과 동일하게 온다. 그러나 그 죄의 유혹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아는 사람, 깨달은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한 사람이 새 사람이다. 그래서 거룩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 거룩을 유지할 수 있게 된 사실 가장 큰 원동력은 뭐다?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날 그렇게 만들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사랑받는 자처럼, 사랑받는 자처럼이다라는 단어에 아주 깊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사실 이 옛사람의 영으로, 옛사람의 삶의 습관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고아의 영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양자의 영을 받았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인된 삶을 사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그렇게 만들어 가신다라는 걸 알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에 내 삶을 의탁하고 또 그 사랑을 누립니다. 그러나 종교의 영, 고아의 영, 새사람의, 아, 옛사람의 삶으로 사는 사람들은 그 사랑을 쟁취하려고 해요. 그 사랑을 노력으로 받으려고 그래요. 선물로 받지 못합니다. 내가 노력해서 받는 사랑이다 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내가 열심히 거룩을 유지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종교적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고 율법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본질에 나아갈 수 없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그렇게 이 하나님이 택하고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에서 옷을 입으라 라고 돼 있는데 그 옷의 이름이 좀 길어요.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입니다. 이 다섯 가지의 속성이 나오는데 사실 이 다섯 가지는 두 가지 두 가지
그리고 한 가지입니다. 자, 두 가지. 첫 번째 두 가지는 뭡니까? 긍휼과 자비입니다. 긍휼과 자비는, 긍휼이라는 단어는 동정심을 이야기하는 거고, 자비라는 단위는, 어, 단어는 친절함이라는 뜻을 의미합니다. 즉 이 두 가지는 같은 거예요. 비슷한 계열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결합되면 남을 돕고자 하는 마음으로 맞고 말할 수 있겠죠. 남을 돕고자 하는 마음. 이게 복음의 기본 정의예요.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자에게 아니야, 너도 하나님이 구원하셨어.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셔 라고 말하는, 남에게 친절한, 남을 돕고자 하는 그 측은지심이 발동해서 말하는 게 바로 복음의 기본 정신입니다. 겸손과 온유. 겸손은 뭡니까? 나의 나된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나의 나된 게, 나된 것을 인정하는 게 왜 겸손입니까? 그 사실 나 스스로를 바라보면 나에게서 어떠한 선한 것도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나의 나된 것을 인정하는 게 겸손한 거예요. 내가 잘하고 내가 잘난 것을 감추며 오히려 어, 외식하며 겸손한 게 아니에요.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아간 걸 겸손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온유는 무엇입니까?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거, 높이 여기는 거. 남을 나보다 높이 여기는 걸 온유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 마음을 결합하면 오래 견딜 수 있어요. 오래 버틸 수 있습니다. 어떠한 사람의 문제든지 간에, 관계의 문제든지 간에 나의 나된 것을 인정하는 겸손의 삶과 그 사람을 나보다 높이 여기는 삶이, 마음이 결합되면 그 사람에 대해서, 상대에 대해서 오래 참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옷 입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은 새 사람으로 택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고 있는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는 게 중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게 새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없는지를 점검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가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받은 사람이 그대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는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로 오래 참음으로 옷 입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거룩함을 유지하고 있습니까? 거룩함을 유지하고 있습니까? 이 거룩함을 주일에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순간에만 거룩하다라고 생각하면 오산이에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삶은 하루 온전히 전부 다 거룩해질 것을 요청하십니다. 사랑받는 자처럼 살고, 살고 있습니까? 사랑받는 자는 노력하지 않아요. 사랑받는 자는 질투하지 않습니다. 사랑받는 자는 나눠줄 수 있어요. 내 것을 충분히 나눠줄 수 있습니다. 긍휼과 자비의 마음으로 타인을 대하고 있는지, 겸손과 온유로 오래 참음으로 인내하고 있는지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이 질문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죠.
여전히 옛사람의 반응을 할 수 있어요. 내가 하려고 하니까 어렵다. 그러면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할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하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내 주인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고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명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명령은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 십삼 절에 또 나오죠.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제가 사실 좀 좋아하는 단어 중에 하나예요. 제가 많이 좋아하고 인용하는 구절이죠. 주님께서 제게 그러하셨듯이 저도 당신에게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기도 한데요. 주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용서를 누리는 삶이 바로 새 사람의 삶의 핵심이에요. 내가 용서받았기 때문에 남도 용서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날마다 용서를 구하는 삶, 회개로 나아가는 삶, 그게 어떤 내 죄를 이렇게 낙인 찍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 그것이 기쁨이 되고 하나님이 내 암담한 현실과 은밀한 죄악을 있는 그대로 올려드렸을 때 하나님이 영화롭게 되신다 하셨고 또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됨으로 인해서 우리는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현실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용서할 수 없는 사람 때문에 괴로워하십니까? 그 마음을 우리 주님과 나누시길 바래요. 어떤 사람들은 부모님을 용서할 수 없고요. 어떤 사람들은 자식을 용서할 수 없고요. 어떤 사람들은 상사를 용서할 수 없고요. 어떤 사람들은 선생님을 용서할 수 없고요. 어떤 사람들은 목사님을 용서할 수 없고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 마음을 다른 사람과 나누기 어려워하지만 또 그 마음을 쉽게 다른 사람과 나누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을 우리 주님과 나누는 게 필요해요. 그렇지 않은 이유가 나오죠. 그렇게 나눴을 때, 하나님과 나눴을 때 하나님이 그냥 단순히 어, 네가 용서해. 내 아픔에 공감하지 못하실 것 같으니까. 결론이 나 있을 것 같으니까 하나님과 나누는 게 싫어요. 그런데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미 저와 연하, 여러분의 그 연약함을 알고 계시고 받아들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과 그 마음을 쓴뿌리를 나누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점검하세요. 나는 나의 감정을 누구와 나누고 있습니까? 나는 누구를 용서하지 못하고 있습니까? 내가 용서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나눠야 할 그 깊은 마음을 다른 사람과 나누고 있질 않습니까? 주님께서 제게 그러하셨듯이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용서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용서와 화해는 다른 겁니다. 용서는 할 수 있고 화해는 좀 나중에 할 수도 있어요. 용서와 화해는 다른 개념입니다. 용서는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할 수 있어요. 화해는 또 다른 영역입니다. 용서는 반드시 해야 돼요. 그래서 암담한 현실, 은밀한 죄악을 있는 그대로 올려드리고 감사로 하나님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순례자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명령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명령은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입니다. 십사 절 말씀이죠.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이었죠? 그것이 바로 우리를 온전하게 매는 띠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철저히 하나님께 받아서 쓰는 용돈과 같아요. 이 용돈의 개념을 여러분이 잘 파악하셔야 돼요. 부족하고 느껴지지 않는 것 같고 그럴 때마다 우리 주님께 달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가 달라고 하지 않으면 안 주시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그걸 못 느낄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부족하게 내가 건조기를 누릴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받아서 쓰는 용돈 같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어, 약간의 거부 반응이 있을 수 있어요. 왜? 부모님으로부터 용돈을 풍족하게 받지 못했던 기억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 반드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앞에 두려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내가 요구하는 거, 하나님께 내가 바라는 거 말했을 때 예끼 이놈 어디 그런 걸 염치불구하고 말하느냐라고 말할 것 같은 마음, 그거 잘못된 생각이다라는 거예요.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달라고 요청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헤푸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짠돌이셨으면 저와 여러분 국물도 없었을 거예요. 하나님 여전히 저와 여러분에게 헤푸신 분이십니다. 아버지께 나아갈 때마다 절대로 거절하지 않으시고 헤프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래요. 이 사실을 믿지 못하게 하는 세력들에게 속지 마십시오.
자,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랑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무엇을 사랑하며 살아가십니까? 내가 사랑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모든 동기가 하나님의 사랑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사람의 옷을 입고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지는 순례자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시면서 거룩하신하나님 주께 감사드리세 찬양 올려드리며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께 감사드리세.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나의 맘과 뜻 다해 주를 사랑합니다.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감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내 삶에 작동하는 모든 삶의 방식들이 새 사람의 방식인지 옛사람의 방식인지 점검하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긍휼과 자비와 온유와 겸손과 오래 참음으로 옷 입고 사람들을 대하고 있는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든 성품을 충만히 누리고 있는지 점검하게 하시며, 또 피차간에 서로 용납하고 용서할 수 있는 이유가 주님께서 내게 이미 그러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용서로 나아가는 삶으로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또 그 모든 것 위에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 이 제단 위에 귀한 예물 드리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기억하여 주시고 이 작은 제단에, 미약한 제단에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드리는 믿음을 주님께서 기뻐 여기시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차고 후인 흔들어 넘치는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드린 손길 위에 가득하길 종이 축복하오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찬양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면서, 지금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기름 부으심이 이제 주께서 나에게 그러하셨던 것처럼 남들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는 사람들로 살기로 다짐한 모든 좁은 길을 걷는 순례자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